오늘의 아웃도어는 바위를 정복하는 매력이 있는 클라이밍입니다. 제가 클라이밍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리드를 십 년 전에 시작을 하면서 클라이밍에 입문하게 되었는데, 리드 특성상 파트너가 필요한데 제가 파트너가 없어서 이제 볼더링 쪽으로 가자 라는 마음에 매트도 사고 다양한 장비도 사고 이렇게 하면서 지금 자연바위를 타고 다니는데, 자연바위를 타거나 아니면 암장을 다닐 때 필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암벽화, 초크백, 초크. 오늘 저희가 소개할 기어는 아크테릭스의 이온 초크백입니다. 제가 아크테릭스 초크백을 사게 된 계기가 아크테릭스였기 때문에 샀습니다. 어찌 보면 브랜드 값이라고 사람들이 말할 수 있고 왜 이렇게 비싼 걸 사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저는 아크테릭스에서 만들어내는 이미지 아니면 기술력 아니면 영상의 감도 이런 것들도 이 아크테릭스 제품 안에 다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가격에 그게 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서 제가 좋아하는 문화를 즐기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제품이라 생각이 들어서 아크테릭스 제품을 샀고, 그리고 사면서 제가 느낀 점은 첫 번째는 얘 겉면이 나일론으로 되어 있는데, 나일론으로 되어 있으면 좋은 이유가 제가 그전에는 트랑고랑 아니면 블랙 다이아몬드 초크백을 써줬는데 걔는 겉면이 코튼으로 되어 있어서 초크가 묻으면 닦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아크테릭스 초크백은 나일론으로 되어 있으니까 물티슈로 쓱쓱 닦아낸다던가 관리하기가 좀 더 편한 거죠. 두 번째로는 입구 때문에 제가 이거를 좋아하게 됐는데, 그 전에 초크백은 이 묶는 끈이 두꺼워 가지고 초크가 새는 경우가 많아요. 클라이밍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가방이나 옷이 초크 때문에 쉽게 더러워집니다. 그러면 가방에 많이 묻고 막 닦아내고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끈 자체가 이렇게 얇아서 초크가 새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이 저는 이 초크백의 되게 큰 장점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허리에 차는 초크백 같은 경우는 지퍼 형식의 수납 공간이 없는데 아크테릭스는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손가락 테이핑이라든지 아니면 손목 테이핑 같은 것을 수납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볼더링을 하는데 왜 리드용 초크백을 샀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저는 제 라이프 스타일은 경량을 좀 더 중요시 생각하고 부피가 작은 걸 좀 더 좋아합니다. 이 리드용 초크백이 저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초크백입니다.
자연바위나 볼더링이나 리드를 하다 보면 다치는 경우도 많고 저도 어깨를 많이 다치기도 했고, 근데 그거를 이겨낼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매력적인 스포츠라 생각을 하고, 이 클라이밍이 만들어내는 아웃핏이 저에겐 너무 매력적이고 여러분들도 언젠간 한 번은 꼭 도전해볼 만한 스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 저희랑 같이 클라이밍을 하고 싶으신 분 있으면 언제든지 디엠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